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왕 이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에이더블유이입니다. 에이더블유이는 이렇게 저점을 탄탄하게 다진 상황에서 상승하기 시작해 현재 저점 대비 무려 150%까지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저 코인왕 이팀장이 말씀드리는 수익을 15%에서 20%씩 끊으라고 하는데 무려 그 10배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 후 현재 마이너스 10% 눌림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 그래서 보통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현재 거래량도 점점 감소하고 있는데 상승은 꾸준하게 발생해 주었고 고점 대비 마이너스 10% 하락이 발생했기 때문에 현재 이 180원이라는 가격이 다시는 못 볼 고점이 아닌가 하는 궁금증이 당연히 있으실 수밖에 없죠. 자, 하지만 저 코인왕 이 팀장이 오늘은 좋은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에이더블유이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코인입니다. 왜 그렇죠? 바로 세력의 lockup 구조와 세력의 평단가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다면 현재 자리가 얼마나 위험한 자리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선 에이더블유이에는 lockup 해제가 일정이 있죠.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lockup 해제 일정을 당연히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체크를 해야만 왜 이런 코인이 급등을 하고 왜 이런 코인이 눌릴 수밖에 없는지 정확한 이해가 가능하죠. 자, lockup 해제 일정에 앞서서 세력들은 이렇게 코인을 빌빌빌 이렇게 저점 횡보하게 두지 않습니다. 자, 이 모습이 정확히 어디죠? 바로 이 부분에 해당하겠죠. 그러고 나서 lockup 해제 일정에 앞서 미리 이렇게 코인을 급등시켜 놓습니다. 그 후에 개미에게 물량을 털어내며 본인들은 최대의 이득을, 개미에게는 최대의 손실을 입혀 큰 수익을 내고 싶어 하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lockup 해제 일정과 lockup 해제 물량이 되겠다는 거죠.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코인을 매매할지, 어떠한 코인으로 수익을 낼지 파악할 수 있으신 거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세력의 평단가. 자, 이 세력의 평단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이렇게 거래량을 봐야 합니다. 사실 굉장히 단순한 방법으로 이 양봉의 중간값들을 거래량과 곱한 다음 그것을 평균값으로 계산하는 것도 바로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상승이 언제부터 상승이 이루어졌는지 바로 이 상승 트리거 캔들에 더 집중을 하는 편입니다. 상승 트리거 캔들이 언젠지 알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세력의 평단가고, 그 후부터는 작은 세력 그리고 개미들이 추가 상승을 쭉쭉 만들어낸 것이라고 판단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하실 일은 뭐다? 상단에 보이는 문자로 매매라고 단 두 글자만 보내게 되시면 저 코인왕 이 팀장이 PPT로 깔끔하게 정리한 에이더블유이의 세력 평단가, 세력 목표가, 그 다음에 어디서 눌림을 잡아가야 하는지 필살의 타점을 딱딱딱 말씀드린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PPT를 보고 나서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 우선은 눈으로만 지켜보셔도 된다 이거예요. 눈으로 먼저 보세요. 아, 에이더블유이는 저는 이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PPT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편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기 120원부터 매수를 들어가면 된다라고 저 코인왕 이 팀장이 PPT로 다 정리를 해놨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120일에 진입하는 건 알겠습니다. 그러면 비중은 얼마로 하고 손절가는 어디로 하고 목표가는 어디로 잡아야 하는지까지 제가 전부 다 정리해놨으니까 더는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문자로 매매 단 두 글자 보내셔서 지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 코인왕 이 팀장은 이렇게 깔끔하게 PPT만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PPT만 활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는 저 코인왕 이 팀장이 확실하게 보장해 드리겠습니다만은 저 코인왕 이 팀장은 하나 더 있죠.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문자 매매라고 보내시면서 저에게 여러분들의 사정을 설명을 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뭐다? 나 얼마나 수익이 간절하고 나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어떻게 된다? 저 코인왕 이 팀장이 최대 4,000불. 자, 최근 환율이 점점 올라서 원래는 500만 원이었습니다. 이게 지금은 얼마입니까? 560만 원어치. 이 돈은 실제로 출금도 가능한 실제 현금입니다. 자, 이 현금을 저 코인왕 이 팀장이 여러분들에게 매매 지원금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남들은 똑같이 수익을 100% 봤다고 했을 때 다른 분은 본인의 시드만큼의 수익이 나겠죠. 100%는 2배니까. 하지만 저희는 560만 원이 추가로 수익이 발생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격차는 여기서부터 이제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PPT도 받고 매매 지원금도 받고 저 코인왕 이 팀장이 여러분들에게 직접 상담도 해드립니다. 예를 들어 에이더블유이 말고 나 지금 롬바드 물렸다, 나 지금 라그랑주 물렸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저 코인왕 이 팀장이 절대 모른 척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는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번호로 매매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코인왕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